미리 구워놓은 거 있는데 미리 구워놓은 거 한번 먹어보고 저희가 이거를 뜯어서 직접 크로플 기계가 저기 옆에 있거든요. 저 크로플 기계를 그 알죠? 이렇게 쫙 눌러가지고 그 고소한 풍미. 물론 여러분들은 이 풍미를 <laughs> 느끼실 순 없지만 제가 이 온몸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. 크로플 생지는 냉동 상태로 갑니다. 냉동 상태로 가는데, 그런데 내가 크로플을 먹고 싶어. 그럼 하나를 꺼내서 십오 분 정도 해동을 하세요. 십오 분 해동을 하면은 약간 말캉말캉 하거든요. 그러면 크로플 기계, 그 와플 기계를 열어서 따로 기름 부을 필요 없고, 겉은 바삭, 속은 쫄깃쫄깃, 속은 부드럽고 쫄깃쫄깃. 그 크루아상에 일단 플레인으로, 원래 우리가 크로플을 먹으러 가도 여러 가지 맛이 있잖아요. 첫 번째 가장 기본으로 뭐 삼천오백 원에서 사천 원꼴로 파는 플레인, 플레인으로 또 한번 먹어봐야죠. 그 어떤 소스를 붓지 않았어요. 근데도 너무 달고 뭐랄까 그 버터의 풍미가 약간 격이 달라요. 진짜로. 왜 격이 다르냐면 프랑스 회사 생지예요. 정말 프랑스에서 만든 생지인데 이 회사는 가공 버터를 절대 쓰지 않습니다. 무조건 백 퍼센트 천연 버터를 쓰는데 이 프랑스 생지에도 천연 버터가 이십사 퍼센트, 천연 버터가 이십사 퍼센트 함유가 되어 있거든요. 생지는 정말 거짓말 안, 안 하고 정말 프랑스산이에요. 여러분, 프랑스 생지라고 해도 정말 프랑스산이 아닌 게 굉장히 많습니다. 원산지를 잘 체크하고 보셔야 돼요. 어, 우리가 먹는 버터에는 가공 버터가 있고 천연 버터가 있는데, 가공 버터는 말 그대로 몸에 너무 좋지 않죠. 살도 너무 많이 찌고 그 지방 자체가 몸에 좋은 지방이 아니에요. 그런데 천연 버터는 몸에 필요한 지방, 몸이 좋아하는 지방, 지방도 어느 정도 먹어줘야, 어, 우리 몸이 원활하게 잘 돌아가는 거 아시죠? 다이어트에도 어느 정도 지방을 섭취를 해줘야 됩니다. 왜 우리 천연 버터가 이십사 퍼센트가 함유가 된 프랑스 생지인데, 자, 버터를 타임지에서, 타임지 알죠? 타-, 타임지? 타임지에서 버터를 먹어라 라는 표지를 내건 적이 있었어요. 몸에 좋으니까. 몇 년도일까요? <laughs> 몇 년도 타임지에서 버터를 먹으라고 했을까요? 자, 맞춰주세요. 자, 점손님! 소리 지르세요! 여러분들 박수 주세요! 점손님 축하드립니다! 자, 점손님이 맞추셨어요. 점손님, 요거 그대로 한 트레이에 칠십 그램, 제가 방금 먹은 이 칠십 그램 프랑스 생지가 무려, 무려 네 개도 아닌, 여섯 개도 아닌, 여덟 개! 여덟 개!
여덟 개가 오롯이 그대로 어, 퀴즈 상품이라고 한두 개 빼나요? 아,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이 만 구백 원으로 그대로 주고 사는 그 정품을 그대로 보내드립니다. 점손님, 슬블리님 냉동실 작은데 <laughs> 한 번에 다 먹어도 되나요? 어, 그런 거지. 아, 내가 진짜, 아, 나 진짜 한 번에 다 먹기 싫은데, 아, 어떡하지? 냉동실이 너무 작아서 이거를 보관을 못 하겠네. 아, 어쩔 수 없지. 한 번에 다 먹는 수밖에. 이건 내가 절대, 아, 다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라 냉동실이 작아서 어쩔 수 없잖아. 냉동실이 작은데 이거 뭐 어떡할 거야. 다 먹어야지. 약간 이런 마음인 거죠, 슬블리님. 어, 정말 나랑 너무 똑같다. 자, 여러분, 들어갑니다. 십오 분 해동하세요. 십오 분. 소리 들려주세요. 솔직히, 솔직히 여러분, 이 춥고 이 위험한 시국에 밖에 나가가지고 오들오들 떨면서 마스크 써가, 써가지고 아, 내 순번 언제 오나 이러면서 겨우 기다렸는데, 어? 이거 삼천오백 원부터 시작한, 이거 하나에 삼천오백 원부터 시작을 해요. 어? 그러면은 아씨, 나는 한 개로 안 되는데 세 개 사 먹을까 하면은 만 원 훌쩍 넘어가죠? 그럼 거기에 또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먹어야 될 거 아니야, 그쵸? 자, 근데 우리는 여덟 개 들어가는데 만 구백 원이에요. 자, 여덟 개 들어가는데 만 구백 원이면 하나에 얼마야? 근데 또 우리 집에서 구워 먹으면 따뜻하게 내가 갖고 온 걸 그냥 먹을 수가 있어. 그리고 위에 올라가는 재료도 내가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있어. 너무 그냥 카페 하세요, 여러분. 창업하세요. 홈카페 하세요, 홈카페. 아셨죠? 웃겨요. 자, 이제 좀 식었을 것 같은데, 어, 어, 굳었다, 굳었다. 자, 여러분. 지금 너무 흥분을 하, 흥분의 도가니를 감출 수가 없어요. 겉에 모짜렐라 치즈, 안에는 크림치즈의, 어, 치즈의 향연과 풍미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이 부라타 치즈를 이 천연버터 이십사 퍼센트가 함유된 프랑스, 프랑스 생지 그 위에다가 올려봅니다. 자, 이렇게 탁. 하, 이거 탁 올려가지고. 이게 잘 보이나? 자, 이렇게 계란, 삶은 계란을 올렸어요. 자, 삶은 계란 위에, 삶은 계란 위에 또 이제 뭘